아니 이거 고전이잖아.
아, 힘들어.
그렇게
이건 뭔데?
조용히 하세요.
안 돼요.
이것만 이것만
아니 이거 하나 풀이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십, 십 분.
막 이십 분 걸리는 거 아니야?
오 분?
아이.
오 분인데 이렇게 왜 가려요?
이것만 듣고 이것만 듣고 웹 되는
봐봐. 십오 번. 학생, 여기 보시라고요.
어, 이거다.
그냥 우리 이거는 많이 했어. 이 내용은. 맞죠? 맞아요?
네.
어. 나와.
아니 이거 나오면 안 돼.
이거는 막 그런 복잡한 문제가 아니야. 봐봐. 하나 개념만 아는 거야. 개념만.
아.
근데 푸는데 오래 걸리지. 봐봐. 야, 항상 미분이 가능하대.
네.
맞지? 그럼 너네 입장에서 할게.
네.
그러면은 이제 뭐야? 연속인 거 먼저 쓸 거 아니야.
네.
에프엑스랑 오에서, 그지?
네.
오에서 연속이고 오에서 미분 가능하다 쓸 거야.
네.
오에서 연속이다를 쓴다고 치면 그 좌극한은 이거랑 이거 곱한 거에다 오 넣은 거지.
네. 네.
그럼 그래봤자 얼마가 될 것 같아?
영.
영 나오지 않아요?
네.
우미분 우, 우극한에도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에다가 오 넣을 거지.
응.
근데 그래봤자 얼마야 또?
영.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없어. 연속이라는 거에 의해서. 맞아?
네.
그러면 뭐야? 이제 미분이 가능하다. 맞지?
네.
근데 미분이 가능하다를 이제 할 거야. 그러려면 너네 이제 너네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이제 곱하면 x 더하기 오랑 그 다음에 x 빼기 오랑 x 빼기 b 이거 미분해서 오 넣는 거 있지, 그지?
네.
그게 이게 좌미분 계수잖아요, 그죠?
네.
네.
그지? 그 다음에 절대값 이엑스 빼기 a 이거에다가 x 빼기 오에다가 x 빼기 b 이거 미분해서 또 오 넣는 거, 그지?
네.
그게 우미분 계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미분이 어느 정도 가능해. 세 개짜리 뭐 미그그 뭐 그거 있잖아, 그지?
네.
그래서 오 넣으면 돼.
응.
근데 이제 얘, 얘, 얘가 그지?
네.
얘가 얘에서 미분할 때 잘 봐봐 이제. 얘가 이제 너네한테 항상 이제 골칫거리가 되는 게 이거야. 절대값이야. 그러니까 시험에 절대값은 무조건 나와, 무조건. 알았지?
네.
그럼 미분해서 오를 넣을 거야. 저거 절대값을 미분할 수가 없잖아, 일단은. 뭔 말인지 알겠죠?
네.
네.
근데 저게 그냥 이제 그냥 벗느냐 마이너스 끼고 벗느냐 이걸 봐야 된단 말이지. 이해되겠어?
네.
그러려면 얘가 얼마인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A라는 애가.
응.
맞아요?
응.
그럼 A가 그럼 몇을 기준으로? 이게 그냥 벗고 마이너스 끼고 벗고가 몇을 기준으로 나옵니까? A가? 우리 오 넣을 거예요. 이거 미분해서 오를 넣을 거야.
칠.
그래, 그 정도는 알겠지.
네.
십이야, 십.
이해되겠어?
네.
근데 a, b가 저거 자연수라 그랬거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 얘가 얘가 십보다 클 때 작을 때에 따라서 얘가 그냥 벗고 마이너스 끼, 끼고 벗고가 달라진다며.
네.
그러면 일단은 자연수니까 a가 일부터지.
네.
요렇게 먼저 생각을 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알았지?
네.
여, 여기까지는 괜찮잖아. 여기까지. 어. 이걸 왜 나누는지까지도 알, 알, 알 거야. 그지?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설명할 건 뭐냐면, 그럼 직접 해보자고. A가 만약에 요, 요 사이에 있어.
네.
그러면 얘가 무조건 어떻게 벗어? 얘가 그냥 벗겠지.
그냥.
왜냐면 여기다가 십, 구 같은, 구 같은 거 너도 오 넣으면 양수잖아. 양수.
네.
십이어도 오 넣으면 영이니까 영은 양수 되고 음수 되니까. 그지? 그냥 벗을 거야. 그냥 벗을 거. 맞니? 그럼 얘가 요렇게 요렇게 된다고.
네.
요렇게. 얘가 그냥 벗었으니까 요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네.
근데 그럼 이제 이거 미분해서 오 넣고 이거 미분해서 오 넣으면 되거든. 그렇게 해도 돼. 그렇게 해도 돼. 되는데 얘가 이런 것도 조금 생각하면 좋은데, 만약에 이거 그냥 미극은 그거 안 하고 내가 계속 얘기했던 그 원초적인 거?
네.
원초적인 걸로 좌미분 우미분을 한다 그러면 좌미분 먼저 해보면 limit x가 오로 갈 때죠. 그죠?
네.
좌미분 쓰고 이제 미분 계산 여기 x 빼기 오분의, 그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쓰겠죠. 요거 요거 이렇게.
네.
자, x 빼기 오, 아 이거 x 더하기 오, x 빼기 오, 그 다음에 x 빼기 b.
네.
이거 맞아?
네.
여기다가 빼기
뭐다.
함수값.
네.
아니야, 함수값이 아니지.
네.
오 넣는 거죠. 그죠?
네.
네.
여기다가 오 넣는 값이지 지금. 그지?
네.
네.
맞아? 근데 어차피 오 넣어봤자 얼마야.
영.
그러니까 이거, 이거거든. 이게 그냥 좌미분이거든. 얘들 이게 훨씬 편해. 왜냐면 뭐야, 이렇게 이렇게.
영.
음.
어, 이거 미그그 할 시간이 더 오, 오래 걸릴 거야 아마. 밑에 거랑 날라가니까. 여기 이게 있어서 그래. 이게 들어있어서 자꾸 생각하는 거야.
응.
원초적인 게 더 편해. 그러면 이렇게 하면 좌미분이 뭐야? 이렇게 하면 좌미분이
십 곱하기 오 마이너스
오, 어, 맞아 맞아.
오 마이너스.
십 괄호 열고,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어, 여기다 쓸까? 십 괄호 열고 오 마이너스 b. 맞죠? 그죠?
네.
이게 좌미분이야. 그 다음에 우미분은? 우미분은 여기다 똑같이 limit x가 오의 오른쪽으로 가고, 그지?
네.
맞아요?
네.
x 빼기 오분의
이엑스
어, 이, 이거죠. 이거 이거 쓰면 되죠. 그죠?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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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면 또 어떻게 되지?
오 넣을 거거든 지금.
마이너스
어 맞아요. 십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오 마이너스 b.
오 마이너스 이.
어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했어. 얘네들이 같아야 돼. 그러면 얘 또 뭐야? 얘 그냥 막 마음대로 막 날리지 말고, 알았지?
네.
오가 아니란 보장이 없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이거 오 마이너스 b로 묶는 거야, 이렇게. 그죠?
네.
그럼 묶으면 여기가 십이죠.
네.
마이너스 십에 더하기 a 아닌가, 이렇게?
네.
그럼 얘가 오 마이너스 b에서 여기 a만 남아, 이렇게.
네.
그럼 영 되려면 b가 뭐거나
오.
혹은 a가.
영.
영.
근데 a가 영일 수가 없어요, 자연수라서.
네.
그럼 자, 여기까지 했지?
네.
네.
자, 요, 요 경우에 이게 나온 거야, 지금 우리가 개고생해서.
네.
근데 뭐 구하는 거지, 저 마지막에?
순서상.
얘들아, 그러면 요 a가 요 범위일 때 b가 뭐면 돼?
오.
순서상 몇 개?
열.
열 개. 그렇지, 열 개. 열 개. 잘했어, 잘했어. 열 개. 이렇게 해서 한 거야.
네.
뭔 말인지 알았지?
네.
여기까지 했어, 했어. 이렇게 해서 했어. 그럼 또 봐봐. 이제 이거 안 써도 되겠다. 두 번째는 그러면 너네 뭐 할 거야? 두 번째는 a가 이제 어 그러니까 자연수니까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줘도 될 것 같아.
십보다 클 때.
자연수니까. 실수가 아니라 자연수니까. 됐지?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여기서 이거야. 이 문제에서 너네한테 요구하는 건 이거야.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해. 자, 원래가 이거였어. 이렇게. 됐죠?
네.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 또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또 좌미분을 하면 아까 한 거랑 똑같겠죠, 그죠?
네.
좌미분은 이거 이건 이건 변함이 없잖아, 항상.
네.
네.
맞지? 얘들아 봐봐. 그러면 이 범위라고 하면 십일이라고 하면 물론 얘, 얘들아 얘가 여기다 뭐 십이 같은 거 넣어볼까? 그럼 어차피 이거 오에서 미분할 거잖아. 이거, 이거 어떻게 벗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끼고.
항상 마이너스 끼고 벗을 거야. 그지? 그럼 아까랑 반대로 마이너스 끼고 벗고 이제 하면 되겠다 하면, 근데 그렇게 하면 틀려. 그럼 뭐가 생각이 나야 되냐면 이 범위일 때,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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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가 정확히 말하면 이 범위에서는 에프엑스가 이거였죠, 항상.
네.
네.
얘가 그냥 벗었지.
네.
맞아?
네.
근데 만약에 범위가 이렇게 돼버리면 얘들아 봐봐. 자, 여기 내가 만약에 십이를 넣었어, 이렇게. 이 범위라서 여기다 십이로 넣었어. 어?
네. 음, X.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 이 범위일 때 에프엑스가 너네 이거 하나 기, 이해됩니다 하면 천재야. 어떻게 되나 봐봐.
이렇게 되겠죠?
네.
너네 저, 절대값 이 엑스 빼기 십이 있지 이거.
네.
얘가 오보다 클 때 항상
이
항상 마이너스 끼고 벗는 게 맞아?
아니.
얘들아, 내가 이것만 그려볼게. 내가 이것만.
네.
이거를 이거를 다시 한 번만. 이 경우일 때는 무조건 이거지, 무조건.
네.
그럼 이 경우일 때는 무조건 또 이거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무조건 이걸까? 얘, 얘 한번 얘가 무조건 이렇게 나올까?
음.
얘들아, 이거 그리면 어떻게 생기지 이거?
육에서
이렇게 생기지 않아요 또?
네.
맞아?
네.
무조건 마이너스 끼고 나와 이거?
아니에요.
육보다 어떨 때?
크거나
작을 때는 또 마이너스 끼고 벗지.
음.
근데 얘 또 이, 이쪽은 또 어때? 그냥 벗는 거야. 그냥 벗는 거. 범위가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내가 여기다 써보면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만약에 A가 요 범위일 때 있지, 그지?
네.
요 범위일 때는 이렇게 있었잖아.
네.
그러면 내가 약간 십이로 다시 썼을 때 몇을 기준으로 또 이게 또 바뀌어?
육.
육을 기준으로 또 바뀌는 거야 이게.
네.
하나 더 생기는 거야. 여기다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그러면 얘가 여기가 오보다 클 때지 지금.
네.
오보다 작을 때니까 오보다 크고 누구 누구?
육. 육.
여기가 이렇게 생겼으면 누구?
육.
육, 요, 요거일 때 있지, 그지?
네.
요거일 때가 이렇게 마이너스 끼고 벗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근데 요번에는 육보다 어떨 때?
클
야, 육보다 칠, 팔, 구 이런 거 넣어봐.
그냥
그, 그러니까 이게 이거 발견하느냐 못 발견하느냐 싸움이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원래 문제가 뭐였어? 얘들아 이거 뭐야?
이엑스 마이너스 A.
이엑스 마이너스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네.
요 범위에서는 얘가 무조건 요렇게 돼. 요 범위에서는 얘가 무조건 이렇게 돼. 됐어? 그래서 열심히 한 게 이거 나온 거야 지금, 그지?
네.
근데 요 범위에서는 얘가 저 에프엑스가 여기 똑같지 지금?
네.
누굴 기준으로?
육.
아, 예를 든 게 이거잖아. 예를 든 게 십이었어. 예를 든 게 십이었잖아, 그지?
이.
십이를 기준으로 하니까 육을 기준으로 한 거지.
네.
야, 십사를 기준으로 하면 몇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칠.
그럼 너네 여기 A로 그냥 넣어봐. 얘. 그럼 뭐로 기준으로?
이분의
이거야, 그거, 그거. 이분의 A를 기준으로. 알았지?
네.
그럼 이분의 A를 기준으로 하나가 더 생기는 거야. 얘가 그냥 얘, 원래 있었던 얘가 그냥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무조건 마이너스 끼고 벗어요가 아닌 거지, 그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자, 오보다 일단 크고, 그지?
네.
등호 없으니까 붙이고 여기다 x 붙이고 누구라고? 아, 이거거든.
이분의
이거 이거 하나거든. 그 다음은 이거 이거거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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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느냐 모르느냐 싸움이야. 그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여기는 어떻게 벗어야 된다 그랬어?
마이너스 끼고.
마이너스 끼고 벗는 거지 지금.
네.
요렇게 이분의 a보다 커.
네. 네.
이분의 a보다 커. 그럼 아까 예를 들었을 때 얘가 십이였잖아, 그지?
네.
네.
육보다 크면 여기다 칠, 팔, 구 넣으면 얘가 어떻게 먹겠냐고.
그냥
그, 그거거든. 뭐야? 이거 되는 것만 발견하면 이제 돼. 음, 이거 여기 하나 더 생기는 거야, 여기가. 영 되는 게. 절대값 때문에 이 십, 십보다 커지면 또 생겨. 그럼 이제 여기서 해야지 또. 자, 이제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요, 요 경우에서는 몇에서 미분 가능한 거 하는 거야 또?
오, 이분의
또 하나는? 아, 이거 하나만 더 하면 돼. 알았지? 오에서 미분 가능한 거 해보자. 오에서 미분 가능한 거 하면은 또 limit x가 오의 좌미분 계수면 맞죠? 여기 x 빼기 오 쓰고 맞나요?
네.
미그그 그거 말고 이걸로 하기로 했죠, 그죠?
네.
그러면 좌미분 계수면 일단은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곱해 얘 써야 되죠, 그죠?
네.
어, 맞아, 맞아. 이 새끼랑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지금, 그지?
네.
이거랑 또 오, 오, x에서 오의 미, 우미분 계수하면 요거 써야지, 그지?
네.
X 빼기 오, x 빼기 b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 밑에다 쓰면 여기서 평평 날아가요 또, 그죠?
네.
오 넣으면 이제 뭐야 또?
십, 오 마이너스
십에다가 어, 맞아 맞아. 이거랑 여기다 뿅뿅 해서 또 넣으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A 마이너스 B.
그치? 음. 됐죠?
네.
그럼 얘도 이렇게 해서 여기 는 영으로 가면, 그죠?
네.
그럼 뭐야? 오 마이너스 b에다가, 그죠?
네.
바로 열면 십에다가 더하기 십에다가 마이너스 a죠, 그죠?
네.
그럼 얘가 이십 마이너스 a인가요?
네.
됐어, 이렇게?
네.
그럼 여기서 뭐 나온 거야? b가 오거나.
B가 이십.
맞아. 마지막까지 잘 봐. 이렇게 나왔어 지금.
네.
이제 요거는 이제 몇에서?
이분의
이분의 a에서 해야지. 이분의 a에서. 자, limit x가 이분의 a의 좌미분으로 가면 또 x 빼기 이분의 a죠?
네.
이분의 a하고 이분의 a의 좌미분이잖아 지금. 이거죠, 이거.
네.
이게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요거 쓰고 지엑스는 항상 똑같으니까 요거 쓰는 거 맞죠, 그죠?
네.
오케이? 그럼 밑에다 쓸게요. x가 이분의 a에서 우미분이면 x 빼기 이에이 쓰고 요거 써야 되죠, 그죠?
네.
그럼 이엑스 빼기 a 쓰고 저기에 x 빼기 오, x 마이너스 b. 그럼 얘랑 얘랑 또 이제 같아야 되는 거야, 그지?
네.
그럼 또 이제 약분 해보자.
이.
얘가 이거 약분이 돼요.
네.
약분 이렇게 돼요.
네.
약분 되면 저기 누구 남죠?
마이.
마 이 남는 거 알죠, 그죠?
네.
그럼 마 이, 마 이 있고 여기다가 지금 나 이거 넣을 거야.
네.
그럼 마 이에다가 괄호 열고 이분의 a에다가 마이너스 오죠, 그죠?
네.
또 이분의 a에다가 마이너스 b예요.
네.
맞나요? 그 다음 이것도 이거 약분하면 몇 남아요?
네. 이.
이 남죠. 이하고 여기에 또 뭐야?
이분의 A.
이분의 A, 그 다음 또 이분의 A.
마이너스.
됐나요? 그럼 얘네들이 또 뭐 해야 돼?
네.
같다 이렇게 둬야 되겠죠. 그죠?
네.
그걸 같다라고 두면
A가 십분의 A.
어 A가 십이거나 A가 이비 이렇게 나오거든 지금.
네.
A가 십이거나 어 여기 이거 두 개 같다를 두면 A가 십이거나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버려야 되죠. 그죠?
네.
요거에서 하고 있잖아 우리가 지금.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자 이렇게 나온 거지 지금.
네.
얘들아 이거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왜? 이건 오에서 미분 가능할 때 나온 거지.
네.
얘는 이분의 A에서 미분 가능할 때 나온 거. 둘 다 가능해야 되잖아 지금.
네.
이걸 둘 다 만족해야 돼.
네.
둘 다 만족하려면 먼저 B가 오라고 치면 B가 오면 A가 얼마야?
A. 네. 십.
범위에 안 돼. B가 A가 이십이라고 치면 A가 이십이면 B가 얼마야?
A가 십. 십.
이건 조건에 맞죠 지금?
네.
몇 개? 그래서 순수합 몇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나와서 답이 열한 개야.
아.
알았죠?
네.